그렇게 차를 타고 가다가 문득 잠이 들었고 잠에서 깼는데 병원 침대 위에서 손과 발이 묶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주위엔 온갖 수술도구가 놓여져 있었고 온갖 발버둥을 쳐서 매트리스를 뒤집어 엎었고 이 과정에선 코뼈가 부러지는 등 상처를 입었지만 일단 두려워서 악착같이 손에 묶인 끈을 풀었다고 해요. 터져나오는 코피를 억지로 옷을 벗어 틀어막고는 밖은 어두워서 어딘진 모르겠지만 일단 뛰어나가려는데 도중에 사람 우는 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캐비넷 안으로 몸을 숨겼더니 어떤 사람 몇 명이 들어오더니 저는 대구에 살고 있어요. 대구 계명대에서 벌어진 실화예요. 어느 날 총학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수상한 아주머니 아저씨가 신축 원룸을 소개하겠다며 봉고차에 태운 후 수면제가 들어있는 음료를 권해서 납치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계명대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며 수상한 자가 다가오면 즉시 총학생회로 연락 바랍니다.
이 문자는 특정 사건이 터진 후 발송된 겁니다. 그 사건은 2월 중순이었어요. 서울에서 내려온 계명대 남자 신입생 하나가 자취를 위해 학교 근처에 원룸을 보러 다녔는데 한 아주머니께서 신축 원룸이 있는데 아주 싸게 내놓았다고 하더랍니다. 저렴한 가격에 신축 원룸이기도 하니 당연히 관심이 갔겠죠. 근데 여기서 조금 떨어져 있다고 하며 차를 타고 가자고 하더랍니다. 차는 검정색 봉고차였는데 안에 탔더니 자신 말고 다른 신입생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3명 있더랍니다. 아주머니는 종이컵에 직접 담아온 보온 용기에 커피를 돌리며 추운데 고생이 많다며 다독였다고 해요. 그렇게 차를 타고 가다가 문득 잠이 들었고 잠에서 깼는데 병원 침대 위에서 손과 발이 묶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주위엔 온갖 수술도구가 놓여져 있었고 온갖 발버둥을 쳐서 매트리스를 뒤집어 엎었고 이 과정에선 코뼈가 부러지는 등 상처를 입었지만 일단 두려워서 악착같이 손에 묶인 끈을 풀었다고 해요. 터져나오는 코피를 억지로 옷을 벗어 틀어막고는 밖은 어두워서 어딘진 모르겠지만 일단 뛰어나가려는데 도중에 사람 우는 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캐비넷 안으로 몸을 숨겼더니 어떤 사람 몇 명이 들어오더니
야, 이 자식 어디 갔어? 빨리 찾아. 문 잠그라고.
그 소리를 듣고 얼마나 심장이 쿵쾅거리던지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긴장했고 그렇게 두려움에 떨며 몇 시간을 캐비넷 안에서 덜덜 떨고 있었대요. 그러다 정신을 잃었고 깨어나니 다른 침대에 누워있고 옆엔 부모님이 통곡을 하고 계시더랍니다. 어떻게 구출되었나 들어보니 그 납치되었던 건물에 또 다른 한 명이 손과 발이 묶인 채 누워있다가 깨어났다고 해요. 그 학생이 깨어나자마자 자기는 밖으로 미친 듯이 손이 피부가 벗겨질 정도로 고통을 참고 뛰어나간 뒤 구멍가게에 몸을 숨기고 신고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곳은 대구가 아닌 포항이었다고 합니다. 다른 두 명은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끔찍한 일이 실제로 벌어졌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네요. 대구 계명대 학생들에게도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사건일 텐데요. 신입생을 노린 범죄가 이렇게 교묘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천과 댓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기가 화장실에서 큰 볼일을 보던 중이었대요. 근데 창문도 없는 그 껌껌한 화장실 뒷간에서 머리 위로 바람이 불어오더랍니다.
휙.
원래 웬만한 애들이라면 잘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친구가 머리가 길다 보니 그 긴 머리가 휘날렸나 봐요. 그 친구가 워낙 이상하던 터라 주위를 살폈대요. 산청이라는 곳 혹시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만큼 촌이니까요. 저는 그곳에 있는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때 당시 제 친구가 겪은 일을 하나 말씀드릴까 해요. 그 친구가 머리가 긴 편입니다. 저희 학교는 두발 자유화는 아니었지만 이리저리 피하면서 길렀거든요. 그 친구가 한날은 웬일로 야자를 했어요. 고등학생 3학년도 됐고 수능도 가까워오니 심란한 감이 있었겠죠. 이 이야기를 위해 화장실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산청이 촌이라고 말씀드렸듯이 화장실조차 굉장히 구식이었습니다. 산 중턱에 있는 화장실인데 낮에도 빛이 나무에 가려 깜깜하거든요. 그런 화장실에 그 친구가 밤중에 야자하는 도중에 교실에서 빠져나와 혼자 그 화장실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원래 성격이 혼자 뭐든지 아무렇지 않게 하던 친구라서 그런지 화장실도 아무렇지도 않게 혼자 가더라고요. 저를 오싹하게 한 건 화장실을 다녀온 그 친구가 창백한 얼굴로 덜덜 떨며 저에게 해준 이야기입니다.
야, 화장실에서 나는 봤어. 봐버렸다고. 확실히 봤거든. 확실히.
친구가 해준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자기가 화장실에서 큰 볼일을 보던 중이었대요. 근데 창문도 없는 그 껌껌한 화장실 뒷간에서 머리 위로 바람이 불어오더랍니다.
휙.
원래 웬만한 애들이라면 잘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친구가 머리가 길다 보니 그 긴 머리가 휘날렸나 봐요. 그 친구가 워낙 이상하던 터라 주위를 살폈대요. 그 사방 꽉 막힌 화장실 안에서 뭐 살필 것도 없었겠죠. 그렇게 살피던 중 무심결에 천장을 쳐다봤대요. 근데 천장에선 핏발과 함께 눈을 부릅뜬 한 여자가 거꾸로 매달린 채 어떻게든 제 친구의 머리를 잡아채려고 손을 휘젓고 있더라고 합니다. 불어오던 바람은 그 귀신이 머리 위를 휘저을 때마다 불었던 거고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래된 학교 화장실에서 혼자 볼일을 보게 된다면 천장을 한 번쯤 살펴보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천과 댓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외할머니께서 저를 아는 뒤 집 뒤로 가서 조용히 물어보셨습니다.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말해봐봐.
저는 할머니에게 제가 겪은 일을 말씀드렸어요. 마녀 할머니가 누가 시킨 건지 물어봐서 그 아이가 그랬다고 솔직하게 대답했다고요. 제 말에 외할머니가 깜짝 놀라셔서 혼잣말로 중얼거리셨는데 그때 외할머니가 했던 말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 겪은 이야기입니다. 벌써 20년도 넘은 이야기네요. 저는 어린 시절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와 함께 강원도 산골에서 살았습니다. 정확한 지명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곳이 어른들한테는 빡짝골이라고 불렸던 게 기억나요. 골짝을 오르고 나면 온몸이 빡짝지근하다는 이유였습니다. 저희 집은 강원도 중에서도 영화 집으로에 나오는 시골집처럼 완전 시골이었습니다. 구멍가게는커녕 전기와 가스도 없어서 나무를 떼며 생활했어요. 나무를 해서 집으로 돌아오면 산 중턱이 되어야 집이 보였습니다. 그때 당시 할머니를 따라 산에서 내려가다 좀 더 걷다 보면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하나 있었어요. 그 마을엔 말을 못하시는 마녀 할머니라고 불리우는 약간 독특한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겨울엔 민소매를 입으시고 여름엔 털옷을 입고 다니시는, 특히 대화도 전혀 안 돼서 그 마을 사람들이 바보 할머니라고 부르는 분이셨어요. 저희 외할머니도 제가 말을 안 들으면 바보 할매 보고 잡아가라고 한다 라며 겁을 주시곤 했어요. 그리고 그 마을엔 제 또래 아이들이 6명 정도 있었어요. 저는 그 아이들과 친해지고 싶었지만 친구들은 제가 부모 없는 놈이라며 저를 따돌렸습니다. 특히 그 아이들 중 대장이라고 불리는 아이가 저를 유독 싫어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저랑 잘 놀다가도 그 대장 아이가 나타나면 걔 눈치를 보곤 저와 거리를 두곤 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그 대장 아이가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는 저보고 같이 놀자고 하더라고요. 대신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시키는 걸 해야 놀아준다고 했어요. 저는 그게 뭔지 묻지도 않고 놀아준다는 말에 그저 좋아서 헤헤거리며 그 아이를 따라갔습니다. 그 아이가 저를 데려간 곳은 마녀 할머니 집 앞 큰 나무 밑이었습니다. 그 나무는 마녀 할머니 집과도 거리는 있었지만 주변에 인가가 없어서 마녀 할매나무, 바보 할매나무 라고 불렸습니다. 나무 밑에는 돌이 모래성처럼 쌓여 있었는데 그 아인 제게 이 돌을 주워서 바보 할머니에게 던져서 맞추고 오면 놀아준다 했어요. 그래선 안 되지만 어렸던 저는 벌벌 떨리는 손으로 돌을 주워서는 마녀 할머니의 집 앞까지 갔습니다. 마녀 할머니는 마루에 앉아 눈을 감고 계셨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키득거리며 구석에 숨어서 저를 구경하고 있었고요. 돌을 던지려는 순간 저는 마녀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두려움 때문이었는지 죄송함 때문인지 저도 모르게 쉴 새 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도망가기 바빴고 저와 마녀 할머니만 남게 되었어요. 마녀 할머니는 제게 가까이 오시더니 나지막하게 물어보셨습니다.
누가 시켰니?
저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마녀 할머니에게 그 대장 아이의 이름을 말했어요. 마녀 할머니는 그런 저를 아까 그 큰 나무까지 바래다 주시더니 다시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마녀 할머니는 보기보다 좋으신 분이란 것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일은 터졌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 할아버지와 저녁을 먹고 잠을 자려는데 밖이 시끌시끌한 겁니다. 할머니는 누가 멧돼지라도 잡은 건가 싶어 나가보셨어요. 그때 저희 집이 인가랑 멀리 떨어진 곳이라 사람이 올 일 자체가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 문 앞엔 마을 사람들이 여럿 모여 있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분이 계셨는데 그 대장 아이의 부모님이셨어요. 그 아이 부모님은 우리 아이가 없어졌다며 그 바보 할매가 데려간 게 확실하다고 울며 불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며 대뜸 제게 다가오더니 마지막으로 같이 있었던 게 너지 않냐고, 그 할매 어딨냐고 다그치시는데 저는 겁을 먹고 아무 말도 못했어요. 제가 입을 못 대고 있으니 외할머니께서 저를 아는 뒤 집 뒤로 가서 조용히 물어보셨습니다.
오늘 무슨 일 있었는지 말해봐봐.
저는 할머니에게 제가 겪은 일을 말씀드렸어요. 마녀 할머니가 누가 시킨 건지 물어봐서 그 아이가 그랬다고 솔직하게 대답했다고요. 제 말에 외할머니가 깜짝 놀라셔서 혼잣말로 중얼거리셨는데 그때 외할머니가 했던 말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 할매 벙어리란다.
외할머니는 저를 두고 다시 마을 사람들에게 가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자 하니 대장 아이와 바보 할매가 사라졌고 지금까지도 아무도 그 행적을 모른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정말 몰랐을까요? 그 할머니가 평생 말을 하지 못하는 분이었다는 사실을요. 그렇다면 그날 말을 건넨 사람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천과 댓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